음. 피자가 왔다.
1카트 2883% 우리 3900.
와, 햇빛 봐. 어우, 짭짤하다. 괜찮은데?
등에 땀 멍멍이 되는 거 빼면.
근데 니는 하이큐 보지도 않았으면서 극장판 왜 보?
원래 그런 거는 영화로 좀 보고 그 다음에 애니 보는 거야.
뭔 소리야.
흥미 유발이 있어야지 보지.
자격이 없어, 넌. 위에서 팝콘 먹었는데 같이 개
지금 너무 뜨거워서 정신 혼미해지.
먹으러 온 듯. 맛있겠다. 아이고, 이제 좀 눕혀야겠다.
조금 레전드인데?
네. 아, 테이블이 있으면 좋을 텐데.
지역 예선에서 좌절하고 막 이런 걸 겪었던, 막 누굴 만나든 막 대등하게 패요 그냥. 그러니까 물론 슬램덩크를 보면은 오, 지역 예선 전까지 성장하는 거 보여줘야 하잖아. 그러면 잠재력을 업데이트했습니다. 원피스 열매도 각성을 업데이트했습니다.
아, 올린 거 조회수.
어.
에 색깔이
뭐야, 양봐. 실패다.
아니야.
간이 세지?
어, 확실히 평냉 느낌은 아니야.
그래?
일반 육수보다는 살짝 그게 있긴 한데
고기 향이랑.
좀 맛있긴 한데? <laughs> 나 원래 이런 거 좋아해.
난 좋아해.
코히 치쿠로지 캉 하이하이. 아, 배고파.
어. 빙기야, 밥 먹자. 참치 넣어서 처음 해보. 그냥 창작 파스타임. 이것은 김치 적합도 99% 파스타. 그래서
아, 근데 안 돼. 솔직히 진짜 푸르지오 없으면은 안 먹어. 푸르지오 때문에 먹는 건데. 푸르지오 1306호 넣어달라 그래. 생사과 추가.
죽어라! 죽어!
이거 먹을까 이거? 아니, 월 나쁘지 않은데? 덜 꿀집. 네, 소리 안 들려. 엄마 들었어. <laughs> 아니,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.
어, 설마 그럼 나 갔다 온 거 깜짝 놀랐네.
아니. 아니.
아, 설마. 제발. 감사해요. 음, 음. 집이다, 집. 정말 잘 치는 도련님? 아, 뭐야. 아, 뭐예요. <laughs> 푸르지오 좀 먹어볼까? 오, 예. 좀 봐. 어, 야, 꿀 없는 부분이랑 먹어야 돼. 어우, 벌꿀집이 아주 맛나? 아, 애니도 좀 강제로 좀 보고 그래야 돼. 꿀 좀 키우고. 듣기가 좋네. 얘기로.
귀여워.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 체험단으로 온 거여가지고 무료 대타험이죠. 공짜로 서울 여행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아, 너무 근데 광고 유튜브 같아.
광고 유튜브 아니고 감성 유튜브예요.
맛있겠는데? 나 왜 이렇게 배고프지? 맨날 배부르게 먹다 보니까 배고픈 상태를 못 견디겠어.
귀여워. <laughs> 어, 귀엽다. 이걸 찍어야 되는데. 내가 찍을게.
근데 더 잘라 먹어.
응? 좋아. 네? 취한다.
이미 먹어봤어?
제일 최근에 먹었던 맛나. 아니, 그런 때가
다 먹었네요. 한국어로 주문 잘했는데? 아, 내 땀 봐.
직장인들 냈다. 하시면 이야기해요.
마셔봐.
야, 맛있는데? 완전 블루리본 각.
음. 말해볼래? 시럽이 좀 그러긴 했는데.
어떻게 블루밍 하신 거지?
왜 이렇게 심?
응? 맛있다고?
근데 조금 산미 있는 원두로 해야지 라떼가 맛있대. 왠지는 모르겠어.
근데 난 생리는 걸 좋아해서 더 맛있는 것 같아.
어.
귀여워, 근데. 너가 아니면 주인을 못 만날 것 같아. <laughs> 아, 여기도 약간 덕풍시장 분위기.
아니, 그니까 뭐야? 이게 성수동인가? 진짜 부유한 브이로그의 특징은 누군가가 이렇게 찍어준다는 거야.
우유?
어. 이게 다 인건비거든. 이렇게 찍어주는 거 자체가 인건비이기 때문에. 동그란 걸 주셨네, 정말.
아, 나 어떡하냐, 진짜. 큰일 났다. 너무 심하다, 근데.
아니, 저 에바야.
이걸 얼마라고?
너무, 너무 오래. 아니, 2,500원인가? 아무튼. 진짜 에바야. 이거만해요. 이거 오버예요, 진짜.
아니, 가격 책정이 너무 에바야. 솔직히 이걸 만약에 사 먹는데 나 5,900원이어도
롯데리아 빙수보다 맛없어. <laughs> 맞아, 그치? 이렇게 살면 안 돼, 사람이. 저건 알바생인 것 같아.
빙수 푸짐한데?
저건 외국이네.
너무 근데 한국인처럼 말한다. 어? 왜 그거 아니지?
왜 찍냐고.
너무 아파, 느꼈어.
<laughs> 나가, 나가.
심장마비 올 것 같아.
또 시작. 싫으면 나가 시작.
아니, 나가, 그냥.
<laughs>
그냥 나가. 싫으면 자식 그냥 나가.
아니 왜 있지?
CX.
<laughs> 아니 왜 있지도 못하게? 이 집 네가 샀냐?
아, 나가라고. 나가라 했다.
나 떨어 잠깐만 내 발로 나갈게.
안 나가잖아, 이러고 맨날.
아니 진짜 나갈게.
3, 2, 1.
아니 일어날 시간은 줘야지. 끼요. 뭐? 알았어. 왜 이렇게 싫어할까?
응, 졸려.
잠이 안 와서 못 잤어.
난 자긴 했어.
3보수 저길 다 올라가는 거 아니겠지? <laughs> 눈 감고만 할 수 있대.
응. 컵에다 해서 먹어. 잘 먹겠어.
아빠 지금도 옆에 벌 있어. 아니야. 오, 대박.
아주 괜찮냐고.
메가커피보다 장사 잘 될 저기.
동영상 숨었는데? 언제 나와? 보이지 않는 계곡 있다는 거 뻥이야.
그걸로 가야 편하다니까. 너도 같이 해.
어.
어머, 너무해요.
많이 난다, 야. 유튜브에 올리게 찍어줘?
찢어진 거 아님? 아니, 다 긁혔어.
아프겠다. 아유, 상처 많이 났네.
어우, 진짜.
뭐야?
아니, 그냥 풀석이 아니라 스스스스 이렇게 넣어줬다니까.
아, 이런 데는 조리가 상처가 많이 나.
근데
밴드도 안 갖고 왔는데. 아, 아프겠다.
괜찮아.
어떡해.
가야지, 어떡해.
그래도 우리끼리만 있어도 넘어져서 다행이다, 그렇지?
아, 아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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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아빠 어딨어?
에반데?
2시간 더 하라고?
근데 2시간이면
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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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버 쩐다 진짜.
장수 가방이야.
오, 잘하시네.
와.
찬이 재밌겠다.
스케치야?
샤인머스켓.
면?
우리 될까 이거?
아, 이거 징그러워서 근데 못 올리겠는데?
찍어줘?
아니, 지금 충분히 보여. 제 평소에 어떤 산을 다니신 겁니까?
평상시에 어느 산은 설악산 가면 난리 나겠다, 니네들.
초반
파워에이드 아님 포카리 아님 토레타.
너무 힘들어요.
아니 팍팍 왜 많이 뿌려 딸.
아이고, 여보야.
난리가 났구만.
벌써 주름
마마 파파 밥스. 잘 먹겠습니다. 음. 음.